빨리 좀 나. 아, 그냥 갔다 오겠다, 나도. 아우, 서울 가면 얼마나 추울까. 왜 안 가는 거야? 여기 또 간다, 간다. 깜빡이도 안 켜. 이거 뭐예요?
어, 어.
볼게요.
인형이야, 인형.
아, 포장도 하셨다고요?
아니, 그냥 그거 접착제 붙인 거죠.
어머머머. 이거 뭐야?
또 호주가 그 꿀이 유명하다 해가지고 목에 좋은 사탕이래요.
오, soothing. 오, 감사합니다.
솔직히 맛있는지 모르겠어.
꿀이 들어갔는데 맛이 없다고요? 이건 뭐야?
아, 이거 내가 <laughs> 짠 거.
짠 거야? 헉, 대박.
어. 요즘 뜨개질을 좀 하고 있거든.
헐, 너무 귀여운데?
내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 너무 귀엽다.
귀여워. <laughs> 내가 봐도 귀여운 것 같아, 이건.
아, 너무 귀여워.
<laughs> 하려고 쓰면은 이제 그 왈라비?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귀엽다, 이거.
어.
집에 와서 자랑 말아야지. 감사합니다.
아, 언니 손 나왔어.
짠하는 거 동생랑 찍을래.
아, 그래. 어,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미쳤다. 비주얼 뭐야? 와.
하나, 둘, 셋. 짠. 아, 콩나물 진짜 맛있겠다. 국물도 먹고.
어, 나 써. 아, 우와. 우와, 잘 먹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다.
언제 갔었어?
12월 말일에
아, 오래 있었네?
갔다가 왔어.
아, 어. 오늘 같은. 와, 언니 이 맛 좋아해?
맛있지? 괜찮아.
아, 나 너무 좋아하는 맛이야. 아, 눈물 날려, 이 맛.
<laughs>
특별한 맛인 건데, 그걸 원래 맛이다.
자주 오는 이유가 있다.
진짜. 와, 너무 맛있는데? 나 실은 내일 또 성수 오거든? 점심시간에 약간 겹치게 오는데 여기 또 먹을까? 진짜 맛있는데?
너무 맛있지?
미쳤다. 언니 이거 어떻게 알았어? 추천 받은 거야?
그거 아니고 인스타를 보다가 내가 뜬 거야. 마라탕 좋아하는 사람 막 이러면서 친한 언니들이 다 마라탕을 좋아해서 언니도 여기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그래 하고 이제 왔는데 너무 맛있는 거지.
음. 아.
넷이서 완전 여기 단골처럼.
머리 자르고 건대 쪽 와가지고 양꼬치 먹는다는 개소리를 했는데 여기로 와야겠다.
여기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다. 그거 보다가 너무 화가 나는 거야. 선수를 봐야겠다.
진짜 빡쳤어.
어머머머.
오, 가방. 흰색 가방. 아, 마음 아파.
블랙 젤리는 뭐야?
그래스 젤리라고도 하는데 약간 한약 맛이 나는 젤리? 근데 약간 그 있잖아. 그 말랑말랑한 그 떠먹는 거, 푸디젤 같은 거. 그냥 그런 식감. 한번 먹어봐.
제가 시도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아니야? 아, 안 보여가지고.
약간 이게 옛날 수건 케이크, 요즘 그 수건 케이크 그런 거구나.
귀여워.
이렇게 뜯으면 되나?
근데 것 같은데?
사진 한번 찍을 거야?
아, 아니, 괜찮아.
난 찍어볼게.
네.
나도 유명한, 유메이한 <laughs> 젊은이처럼 이런 유메이한 메뉴를 먹어보는 거예요.
진짜. 유명한 메뉴.
젊은이처럼 이런 유메이한 메뉴를 먹어보는 거예요.
유명한 메뉴. 와, 나 이거. 와.
선생님 보드 타봤어요? 나 보드 배우러 가고 싶은데 보통 잘 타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한테 배우면 된대.
언제 갈 거야? 맞아.
근데 아니면은 강습을 받아야 돼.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강습이 한 번 받는데 16만 원, 17만 원 이렇단 말이야. 근데 이제 둘이 받으면 좀 둘이 부담하니까 괜찮겠지.
같이 할 수 있는 거야? 아,
한번 배우면은 또 제대로 탈 것 같아서. 근데 주변에 잘 타는 사람 있으면 그 사람한테 배우고 싶은데 잘 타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나 스키를 한 번도 안 타봐.
기억이 나거든?
스키장을 한 번도 간 적이 없거든.
스키도 안 타봤어?
나 근데 스키는 본새가 안 나잖아.
안 돼. 아니야, 재밌어.
아니.
아?
보드가 본새가 난다고 나는.
음.
맛있다.
먹어보자. 더 부드러워.
막 먹방 유튜버들은 막 이걸 손에 쥐고 막 먹던데.
아, 아, 아. 아, 콩이 많다. 부드러워. 음.
이게 어때요? 크레이프구나. 근데 수건처럼 이렇게 접어놓은 거구나.
그 보드 타러 갈 거야?
같이 갈래? 1월에? 1월이든 2월이든 한번 가자. 근데 스키는 본새가 안 나. 내 기준.
아니, 사는 거지?
너무 금잔디 될 것 같아서. <laughs> 그러니까 여름은 계곡이나 뭔가 되게 즐길 거리가 많잖아. 수영장이나. 근데 겨울은 뭔가 즐길 게 없잖아.
겨울스러운 그런 거라고 하기에는 솔직히 스키랑 아이스링크 이런 거밖에 없긴 하다.
그러니까 그런 거밖에 없잖아. 그래서 나는 내가 겨울을 정말 즐기기 위해서는 겨울 스포츠를 하나 해야 된다고 생각해.
음. 음.
아니면 2월 8일?
그때는 완전 괜찮구나. 어.
2월 8일 어때?
좋아, 좋아.
잡아놓자.
어, 진짜? 좋아, 좋아, 좋아.
보드.
잡아놓을게.
오늘은 생각보다 사람이 많았어. 우리 항상 갈 때는 우리밖에 없어. 여기는 제발 망하면 안 되는데. 근데 대신 너무 흥하지도 않았으면 좋겠어. <laughs> 웨이팅은 없으면 좋겠지만 망하지도 않았으면 좋겠다고 맨날 우리끼리 얘기하는 거야.
<clears throat> 오늘은 출장을 가는 날입니다. 청주로 출장을 가야 되는데 눈이 어마어마하게 와가지고 안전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 어제 너무 또 막 저녁에 <coughs> 세상 풍파를 다 겪고 자가지고 눈도 엄청 땡땡 붓고, 이거 뭐야 이거. 감기 기운이 너무 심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마스크도 챙겨오고 너무 힘들어요. 근데 이제 청주까지 약 2시간 정도 운전해야 되고요. 우주를 넘어 뛰어놀 수 있다면 어디를 어디까지. <coughs> 원래 차를 타면 노래도 하는데 노래를 하면은 뭐가 나가리 됐으네. <laughs> 나가버릴 것 같아서 노래도 못하겠어. 하지만 굴하지 않고. 제가 너무 힘들어서 물도 가져왔거든요. 컨디션 냉조. 최근에 좀 운전을 막 무리하고 막 잠 잘 못 자고 그러긴 했는데 이렇게까지 면역력 쓰레기인 줄은 몰랐거든요. 충격이에요. 면스 면스. 제가 요즘 안티에이징을 한다고 되게 노력하고 있는데 안티에이징 한다고 자꾸 줄임말 써가지고 다들 반성하라고 aging 하는 거냐고. <laughs> 예, 그러시더라고요.
영화 같던 이 밤, 사랑했던 이 밤.
<coughs> 요즘 진짜 감기가 아주 유행이에요.
그러니까 다들 감기야, 다들.
빨리 말을 해야겠다. 맵찔이 혜원이에게는 와방 매운 거 아니야? 맛있겠다.
세상 맵지.
선생님은 말아먹는 스타일이에요? 아니면은 따로 이렇게 해먹는 스타일이에요?
저는 그때그때 다릅니다.
오.
Okay.
저는 유튜버 해야 되니까.
프로 유튜버는 역시 다르지.
김국 매운 돈까스.
김국수.
김국수. 잘 먹겠습니다. 아,
뻔하지 뭐.
이상해.
예상했던 그 이상함이야?
뭐야 이게? 그냥 근본 없는 매운맛. 매운 것도 막 아, 매워 이럴 정도의 매운 것도 아니고 애매해. 근데 먹다 보면 또 괜찮아. 양념치킨에 매운 소스 한 바가지 부은 거야. 근데 이제 맵지 않은. 매워요?
먹을 만은 해요.
하나도 안 매워요.
그건 아니긴 한데.
이상하다. 경쟁인 거잖아. 경쟁이 없는 스포츠가 없는데. 근데 평일, 아싸리 평일 경기도 어떤지 궁금하긴 해. 금, 토, 일 말고. 목요일, 화요일 막 이런 거 있잖아.
그것도 좀 궁금하긴 해. 감사히 편하게 왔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아, 제가 뭐 운전하시느라고 고생하셨고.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가보겠습니다. <coughs>
다음은 파이팅.
안녕히 가세요. 도착.